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공동체 성경 읽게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기도를 시간에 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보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 말씀을 보고 들을 때마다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을 더 알게 하셔서, 오늘의 삶 가운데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33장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공유하겠습니다. 제 33장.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 저. 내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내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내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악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때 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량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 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시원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로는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니 리 너희가 결을 잉태하고 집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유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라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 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내 돗대줄이 풀렸으니 돗대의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고 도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어 놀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주함을 받으리라 제 삼십 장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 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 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사륙당하게 하셨은 즉, 그 사륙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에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자나미 포도나무 잎이 마름갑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애돔 위에 내리며 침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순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사륙이 애돔 땅에 있습니다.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애돔의 신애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당하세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들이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키와 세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순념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제35장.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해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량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제36장. 히스기야 왕 14년에 아수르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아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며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큰 길에 서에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석기관셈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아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믿는 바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내가 좋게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하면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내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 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니, 애굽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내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재단을히스기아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영영하기를 너희는 이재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주 아스로함과 내기하라 내가 내게 말 이천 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리야? 어찌 애굽을 믿고 병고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샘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이에 랍사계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아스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아스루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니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아스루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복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시기야가 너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아스르 왕의 손에서 건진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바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로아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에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셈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하가 자기 옷을 찢고 히스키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növrəş məsəmi kəhaləb gəki dədur uqismi nə 이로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을 조롱하고 또는 우리의 연약함이 수치로 드러날 때에도. 하나님 주님은 성실하시고 신실하셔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이름의 크기와 능력을 알기에 하나님 그 이름의 자녀된 권세를 드릴 우리가 늘 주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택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임마누엘로 함께하시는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읽기를 종료하겠습니다.